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NBN 뉴스의 허원정입니다. 교복을 입은 학생들의 장난기 어린 눈빛과 예사롭지 않은 포즈, 쭉 뻗은 팔, 손끝에서 전해지는 묘한 긴장감까지 청량미가 가득 담긴 유쾌한 댄스 포스터가 화제입니다. 원, 투, 쓰리 앤 차차차라는 의미심장한 포스터 문구가 호기심을 자극하는데요. 포스터의 주인공인 일곱 명의 학생들이 전하는 그 특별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원, 투, 차차차, 쓰리, 포, 차차차. 땐뽀걸즈 박세완, 장동윤, 이주영, 주예은, 신도현, 이유미, 김수현의 댄스 포스터가 공개됐습니다. 방송 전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 댄스 스포츠 이미지가 최초로 선을 보인 것인데요. 칠 인의 학생들이 취한 각각의 땜뽀 포즈가 시선을 고정시킵니다. 오는 십이월 삼일 첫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새 월화 드라마 땐뽀걸즈가 땐뽀걸즈 육인방 땐뽀보이 권승찬의 댄스 포스터, 조선소가 보이는 거제 앞바다에서 자유분방한 포즈를 마음껏 취하고 있는 이들의 유쾌한 댄스 케미가 한 컷에 담겼는데요. 지난달 거제에서 진행된 포스터 촬영에서 배우들은 다양한 포즈를 척척 취하며 순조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간 거제도에서 함께 숙식하며 촬영을 진행해왔기 때문에 부쩍 가까워진 배우들은 서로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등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이뤄져 리얼한 현실 친구 호흡을 뽐냈다는 후문인데요. 특히 원, 투, 쓰리 앤 차차차라는 문구와 어우러진 포즈는 캐스팅 직후부터 연습실에서 살다시피 할 정도로 갈고 닦았다는 댄스 스포츠 실력을, 보고만 있어도 미소를 짓게 만드는 유쾌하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은 청정 힐링 드라마에 대한 기대를 더합니다. 제작진은 보는 것만으로도 청량하고 즐거운 분위기가 느껴지는 댄스 포스터에는 배우 칠 인의 남다른 호흡이 있었다. 각기 다른 캐릭터가 갖고 있는 색을 선명하게 드러내면서도 하나로 어우러지는 현장이었다며 항상 웃음이 끊이지 않는 화기애애한 촬영장 분위기와 배우들의 호흡이 고스란히 담길 땐뽀걸즈. 십이월 삼일 첫 방송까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린다고 전했는데요. 한편 땐뽀걸즈는 구조조정이 한창인 쇠락하는 조선업의 도시 거제에서 댄스 스포츠를 추는 여상아이들을 그린 팔 부작 성장 드라마로 케이비에스 드라마 스페셜 혼자 추는 왈츠, 개인주의자 지영씨, 빨간 선생님을 집필한 권예지 작가와 개인주의자 지영씨, 함부로 애틋하게를 연출한 박현석 감독이 의기투합한 작품입니다. 최고의 이혼 후속으로 오는 십이월 삼일 월요일 밤 열 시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첫 방송되는데요. 사진은 엠아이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요즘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영화와 드라마까지 댄스를 소재로 한 작품들이 대세인데요. 음, 이 땐뽀걸즈는 모방송 다큐 프로에서 다뤄 이를 본 많은 이들의 반김을 받는 듯합니다.
땐뽀걸즈에 가장 큰 기대를 걸게 되는 건 젊은 이야기라는 점인데요. 지상파의 낡은 채색을 버리고 성장 드라마라는 장르 안에 댄스 스포츠라는 트렌디한 소재를 끌어와 세대를 아우르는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지. 왠지 예감되는 잘 만들어진 웰메이드 작품이 전해주는 큰 울림과 힐링. 과연 땐뽀걸즈는 그동안 저조한 시청률을 보이던 케이비에스 미니 드라마의 히든카드로 시청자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올겨울 안방에 따뜻한 온기를 전해줄 땐뽀걸즈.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DNBN 뉴스의 허원정이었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미소 가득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